저희 미추홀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2017년 한 해 동안 지역사회와 저희 기관에 베풀어 주신 자원봉사자, 후원자님들의 열정과 사랑에 보답하고자 오늘 2017년 염전골 송년의 밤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많은 봉사자와 후원자 그리고 미추홀복지관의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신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간단하게 좀 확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누리본 봉사단 오셨습니까? 오십니까? 네, 크게 한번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단체에서 또 자치활동도 적극적으로 하고 계시는 단체입니다. 특별히 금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미추홀과 희생정신으로 사회적으로 소외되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7년 12월 20일 인천광역시 남구청장 박우섭 대독. 유혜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 함께 가는 것, 이것이 바로 마음을 깨친 분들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은 금방 신앙송했던 분과 같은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분들은 죽음이 없습니다. 죽음이 없어요. 영원히 사시는 분들입니다. 영원히 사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분들에게 여러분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이렇게 서로가 돕고 도와주고 있습니다. 돕고 도와주고 있는 게 알게도 하고 모르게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될 수 있으면 모르게 도와주는 것이 마음에 눈뜬 자들입니다. 알게 도와주는 자는 뭔가 보상을 요구하고 뭔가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거든요. 여러분 모두 다 모르게 밀행으로 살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복지관 한 해 많은 또 도움을 주시고 또 많은 봉사활동을 해주신 저희 자원봉사자, 그 후원자, 그리고 저희 유관기관 관련 되신 선생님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희 또 사회복지는 또 실천학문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상과 현실 속에서 많은 고민을 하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지역 내 자원봉사자 <clears throat> 그리고 후원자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은 이 이상을 현실로 표출해낼 수 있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도 더욱더 감사 수고해달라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고요. 올 한 해 너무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기 때문에 17년도 시원하게 보내드리고요. 18년도 열심히 저희 다 같이 화이팅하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2017년 자원봉사자 현황입니다. 올해 총 134명의 자원봉사자와 35개의 자원봉사단체가 등록하였고 현재까지 3,670명의 자원봉사자와 141개의 자원봉사단체가 미추홀복지관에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자원봉사 활동 내용으로는 누리본봉사단의 도시락 밑반찬 배달 및 폰케어, 주부구단의 복지사각지대 소외계층 밑반찬 나눔활동, 어르신 영상동아리의 지역행사, 영상촬영 편집 및 제작, 시민기자단의 기자회의 취재, 기사작성활동, 신바람 봉사단의 가정의 달과 한가위 잔치국수 후원행사, 인명여고 봉사동아리 뉴턴의 방과후교실 아동과 봉사활동, IT엔젤스의 저소득 청소년 멘토링, 장로이 다비드와 인하직업전문학교의 임용 서비스, 대한적 십자사 주한오동지회의 세탁 서비스 봉사가 있으며 운영지원 사찰인 수미정사에서도 이타행원단의 폰케어 봉사, 밝은소리 합창단과 화천거사 법영경 보살님의 재능기부 등 다양한 봉사활동으로 미추홀종합사회복지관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2017년 후원 현황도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총 100명의 개인 후원자와 35개 후원단체가 등록하였으며 지금까지 767명의 후원자와 122개의 후원단체가 미추홀종합사회복지관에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현재까지 후원금은 1억 4,094만 4천원이며 후원 물품은 환산가 3,187만 9천원입니다. 자세한 내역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결연 후원금 2,416만원, 개인 및 단체 후원금 6,937만 6천원, 사업 후원금은 4,740만 8천원이며 후원 물품은 포스코건설과 용화선원, 그리고 남인천방송에서 쌀과 라면, 현대유비스병원, 나누리병원, 사랑병원에서 기념품, 이민종님께서 음향장비, 감자탕을 만드는 형제들, 정자왕갈비, 돌판향기, 흥남면옥, 황금오리, 윤미자, 김경자, 남혜정님께서는 어르신 생리잔치 후원, 금호수산 최익수 대표님께서는 복잔치 후원 등 다양한 물품들을 후원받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마이크를 드려야 되지만 시간 관계상 제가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미추홀종합사회복지관 황영선 관장님이십니다. 네. 팀별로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안 계신가 봅니다. 11번 안 계신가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29번입니다.
또 없는가 봐.
29번.
손이 또 없어. 아, 축하합니다. 예. 아니, 악수 한번 하고요. 복지관에는 또.